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새벽 세 시 삼십 분에 부유물의 묘지라는 뜻의 공포게임인데, 부유물이라고 하면은 공기 중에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것이라고 해요. 공기 중에 떠돌아다닌다고 하면은 왠지 귀신 같은 느낌인데, 이 집게 사장님이 또 돈 털러 가겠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새벽 세 시 삼십 분 이 시간 집게 사장님은 어디론가 간다. 또 돈 털러 가는 거겠지 뭐. 흠, 여기가 그 묘지구만. 이 묘지 어딘가 무덤 중에 보물이 묻혀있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털기 딱 좋은 시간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시간에 왔구만. 새벽 세 시 삼십 분. 좋았어. 오늘도 돈을 위해서 이 무덤까지 왔구만. 분명 이 무덤에 지키는 유령들까지 있을 텐데. 어, 핑핑이다! 핑핑이가 아닌가? 핑핑이가 이렇게 안 생겼었나? 추억 돋네요. 어, 여기 부엉이는 조개예요, 조개. 와, 옛날에 진짜 스폰지밥 진짜 많이 봤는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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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양말 유령! 저 양말 좋아하는 유령이죠? 저 경비도 있고. 와, 저거 유령이랑 경비 피하면서. 아, 들켰다, 들켰다, 들켰다! 죄송합니다! 그냥 잠깐, 잠깐 구경하러 나왔어요! 예, 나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일단 나가고, 차 쪽으로. 여기까지 나오면 분명 안 따라올 거야. 다행이구만. 일단 탭을 누르면 우리들의 목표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탭. 네 명의 작은 무덤을 털고 세 개의 큰 무덤을 털고 나가라고 하네요. 오케이, 일곱 개의 무덤을 털어야 된다 이거지. 아, 근데 돈 벌라고 이거 무덤까지 털어도 되는 건가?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은. 게임은 게임이니까요. 자, 일단 무덤이 어디 있으려나? 어, 해적선이다. 이 해적선의 선장이 아까 그 유령이었겠죠? 모자 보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던데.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깜짝아. 쟤 누구야? 쟤는 왜 빨간 색깔 불빛이지? 어, 사라졌다. 순간이동을 하는 건가? 일단 첫 번째 무덤 한번 털어볼게요. 아, 좀 시간이 걸리는구만. 좋아, 첫 번째 무덤 털었고. 아, 뭘 털었다고 이렇게 나오진 않네. 아, 내가 기억을 해야 돼, 제가 기억을 해야 되나봐요. 아, 여기가 큰 무덤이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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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키면 안 돼. 좋아, 털었다. 어어어어어. 일단 도망가, 일단 도망가. 아, 총 세 명이네. 저 경비 아저씨랑 저 빨간 눈빛, 그리고 그 해적 선장 아저씨, 이렇게 세 명이네. 일단 돌아다니면서 더 털만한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다, 여기다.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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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털었다. 아, 뭘 털었다고 이렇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내가 뭘 안 털었는지를 모르니까 일단 무작정 다 털자. 들키면 안 돼, 들키면 안 돼. 오케이. 아, 얘가 앞에만 보네. 좋아, 공략했고요. 저 빨간 눈빛 한테는 걸리지만 않으면 돼. 약간 엉덩이 쪽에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옛날에 스펀지밥 보면서 진짜 성대모사 많이 했었는데. 아, 오랜만에 성대모사 해볼까? 음, 음, 아, 음, 따, 따, 스펀지밥. 오, 아직도 되네? 어, 쩔주, 쩔주. 옛날엔 진짜 비슷했는데, 아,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조금 다르긴 하네요. 어, 저, 들켰다. 저 유령선장. 도망가고. 지금 한 네 개 털었나? 세 개인가 네 개인가 턴 것 같은데? 아직 반밖에 못 털었어. 지금 나가면 안 돼. 지금 나가면 목숨 걸어서 돈을 얻는 보람이 없어. 목숨을 걸었으면 난 일억 정도는 벌어야지. 무덤 다 털면 일억 정도는 벌겠지? 뒤쪽으로 약간 숨어서. 어, 저기 반짝이는 거 있다. 아, 저기 가야 돼. 아씨! 아, 저기 가야 되는데. 아씨! 일단 숨어, 일단 숨어. 그렇게 빠르진 않거든요? 아, 여긴데. 아, 저 무덤 털어야 되는데. 나중에 기억했다가 다시 옵시다. 아, <laughs> 경비 아저씨한테까지 들켰어. 어, 도망갔다, 도망갔다, 도망갔다. 아, 이 풀숲에 숨으면은 잘 못 보나 보다. 오케이. 이거 잘 이용합시다. 아니네요, 아니네요. 잘 보이네. 잘 보네요, 잘 보네. 아, 또 여긴데? 깜짝아, 씨. 아, 저, 저 선장님은 왜 자꾸 늑대 소리 내는 거예요? 저 늑대 소리 내는 이유 아는 사람. 또 분명 뭔가 이유가 있겠지? 일단 앉아서 숨어. 불 끄고. 아니, 불 켜는 거랑 안 <laughs> 들키잖아. 이거 왜, 무슨 의미야? 불을 껐으면 못 봐야지. 허허, 정말. 그것보다 저 아저씨는 누구예요? 저 경비원 아저씨는? 나 스폰지밥 보면서 저 경비 아저씨 못 본 것 같은데? 저 아저씨는 누구길래 이 무덤을 지키고 있는 거지? 그냥 주민인 것 같은데?
어, 여긴 뭐지? 어, 들어갈 수 있다, 들어갈 수 있다. 어, 게살버거? 아니, 이런 거지, 게살버거가? 어, 깜짝아. 여기 경비원분도 게살버거 먹네. 얘 게살버거 사장님 아니야, 내가. 게살버거 한 열 개 줄 테니까 좀 봐달라고 하면 안 되나? 일단 무덤 하나 더 털고요. 좋았어. 튀어, 튀어, 튀어. 털고 다 털었어. 얘 핑핑이 아닌 것 같아. 핑핑이가 저렇게 좀 예뻤나? 제 핑핑이 여자친구 아니에요? 핑핑이도 여자친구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여기 무덤이야. 드디어 왔다. 아까부터 여기, 여기를 가장 먼저 털고 싶었어. 아, 들켰다, 들켰다. 괜찮아, 괜찮아. 눈치 싸움. 좋았어. 어, 뭐. 아! 헐. 이번에는 제가 어떤 무덤을 털었는지 기억하면서 털어볼게요. 기억해, 기억해. 자, 미스터 푸. 자, 털었고. 미스터 푸푸 네 번째 거 털었죠, 지금. 자, 큰 거. 자, 큰 무덤 하나 털었고. 오케이, 큰 무덤 바로 두 개. 큰 무덤을 빨리 털어야겠다. 좋았어. 아, 저 경비원이 되게 빠른 것 같아요, 속도가. 아씨, 또 들켰네. 아, 이런. 아씨, 이런. 어, 얘 심리전 빡고수네. 어, 심, 심리전 보소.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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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자, 여기. 여기는 월루스의 무덤이라고 하네요. 두 번째 무덤. 좋아. 그러면 지금 두 번째 거랑 네 번째 거 무덤 털었고요. 무덤 두 개랑 큰 무덤 한 개만 털면 이제 나갈 수 있어요. 빨리 털고 나가자. 또 죽기 전에. 좋아, 도망갔다, 도망갔다. 좋아, 하나 더. 스투피드. 좋아, 스투피드 무덤까지. 스투피드 무덤이 이제 세 번째 거였죠? 그럼 이제 첫 번째 무덤만 털면 돼. 자, 큰 무덤까지. 큰 무덤 다 털었다. 이제 무덤 하나 남았어요. 이제 남은 무덤은 첫 번째 무덤, 젠손의 무덤만 털면 되거든요. 젠손씨? 젠손씨 무덤이 어디지?
여기 있다. 여기야. 털어, 털어, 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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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저 빨간 눈빛 아저씨는 무덤 털 때 순간이동하면서 잡나보다. 오케이, 괜찮아요. 안 보이죠? 앉으면. 좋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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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내가 봤을 때 저 부엉이가 꼰지르나봐. 그게 아니고 저 이렇게 어떻게 위치를 잘 알아. 다 왔다. 이제 나가면 돼, 나가면 돼. 저 괜찮죠? 걸려도 돼, 걸려도 돼. 도망가면 되거든요, 이제. 좋아, 일곱 개의 무덤을 다 털었어. 어차피 입구의 위치는 저쪽이야. 제가 기억하죠? 아, 근데 집게 사장님은 게살버거로 충분히 돈 많이 벌지 않나? <laughs> 왜, 왜 항상 돈을 털지? 좋았어, 돈 다 털었어! 타타타타타타타. 호잇! 좋았어. 튀어! <laughs> 저 경비원이랑 유령 친구는 이 무덤 밖으로는 나오지 못하나봐요. 좋아, 이렇게 오늘도 집게 사장님은 돈을 털었고, 돈을 털었으니 기분이 좋겠죠? 집게 사장님은 돈을 좋아하니까요. <laughs> 재밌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여러분들은 나쁜 짓 하지 마세요. <laughs> 안녕!